시체말로 대장동 수사 안 하잖아요. 지방정부가 사업을 하는데 어떤 사람이 한 8천억의 돈을 벌게끔 디자인을 해줬잖아요. 그럼 그 자체가 그냥 배임 아닙니까? 과거에 어떤 정권도 이런 짓을 못했습니다. 겁이 나서. 근데 여기는 겁이 없어요. 보통은 겁나서 못합니다. 안 그렇습니까? 대통령 임기 5년이 뭐가 대단하다고 너무 겁이 없어요. 하는 거 보면은.
대통령 선거가 끝나더라도 특검해가지고 문제가 드러나면 대통령이 당선돼도 책임지자. 동의하십니까?
이거 보세요.
동의하십니까?
이거 보세요.
동의하십니까?
어? 지금까지 지금 뭐 대통령 선거가 국민학교 애들 반장 선거입니까?
동의하십니까?
정확하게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덮었지 않습니까?